물어보죠. 누님, 이게 무슨 일입니까?
내겐 당이라는 남동생과 당삼이라는 웅묘가 있어.
방금 그건 너 말고 또 누가 소백에게 육표를 먹였지? 연대협입니다. 이거 봐요, 이거 봐요. 어? 연대협, 어? 그럼 대비부가 모구 안에 있다는 걸 누구에게 말했었지? 할 말이 없군요. 맞아야 돼, 맞아야 돼. 행적이 또다시 묘연해졌으니 결정적인 순간에 나타나겠군. 그만하십시오. 잘못했습니다, 누님. 다 제 잘못입니다. 연대협은 친구라며 그를 믿는다고 하지 않았나? 난 여전히 그 말을, 그리고 너를 믿는다. 생각을 정리할 시간이 필요합니다, 누님. 필요하겠지. 아, 어떡해. 이거 완전 진짜, 아, 이거 내 잘못이네, 완전.
아서라 두견화야.
아이고, 잠깐만.
봄바람에 슬피 울면 여인의 한을 깨우리니. 웃어라 두견화야. 저리도 다정한 강산은 돌아갈 곳 없는 이 영혼에.
귓속말이 와가지고.
눈망울이 예쁜 사슴 한 마리를 키우고 있어요.
스승님이 이용되었다니 할 수 없는 것이 세상이라고 하더니 그 말이 맞구나. 무슨 일로 오셨죠? 백규생의 행방을 찾기 위해 명월심을 쫓아왔는데 누군가를 보았어요. 연대협? 아니면 공자호? 그게 누구죠? 공자호가 울레촌에 나타났어요. 정말입니까? 아주 잠깐이긴 했지만 그자가 분명해요. 언제 보신 겁니까? 2시즌 전인 것 같네요. 2시즌이면 4시간인가? 그쵸? 그건 왜 물어보시죠? 그냥 확인하고 싶어서요. 어서 가보세요. 예, 이만.
먼저 가 울레촌의 옛 집터에서 다시 만나도록 해.
밤이 늦었습니다. 들어가시렵니까? 1시가 넘었네요.
자, 울레촌 좀 멀지 않나요? 아, 올라온 만큼이네. 근데 이게 저기 아마 은양이 많이 들 거예요. 날라갑시다, 되도록이면. 떼경공이 있으니까 시원하게. 우리 이제 새벽인데 그래픽 좀 올려볼까요? 지금, 아, 근데 내가 아까 올렸었나? 지금 뭘로 하고 있죠? 오씨, 잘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 잘 모르겠네. 아, 아니네요. 높은 화질 한번 해볼까요? 버벅될라나? 좀만 더, 좀만 더!
소백에게 육포를 줬고 대비부가 모구에 있는 걸 아는 사람이라. 여기서 함께 술을 마셨지. 나를 도와준 건 왜, 뭐 때문에? 대체 왜, 뭐 때문에 그런 거지?
으아! 괴로워하고 있어, 어떡해. <laughs> 빨리. 일부러 내가, 힘든 데를 틈타서, 술 마시자 그러고. 아, 진짜. 내가 허술했다. 한 번 당하고 나면 이제 조심하겠죠? 네, 내가 그 사람 이상하다고 했잖아. <laughs> 하지만 연대협, 왜? 청룡의 사람입니까?
연대협! 정말, 정말 연대협은 아니죠?
<gasps> 이게 사실이에요? 진짜? 내가 그때 연대협이 공자호 아니냐고 의심을 했었는데? 그 기억이 나요. 근데 중섭을 하면서 그때 아, 아닌가? 뒷얘기를 듣고 아닌가 싶었거든요? 진짜? 진짜 와, 이 진짜 아, 대박인데 이거.
언젠가 다시 만나면 술잔이 아니라 칼을 맞대야 할지도 모르겠군요.
<gasps> 완전 지금 렐레 화났어.
더 이상 연대협이라고 부를 일은 없을 겁니다.
말 한마디도 안 했어.
일이 이렇게 될 줄이야. 일단 당소자에게 알려야겠어.
근데 말을 안 했으니까 사실은 모르는 거잖아요, 약간.
아이고, 이 안에 있는데 잘못 왔다. 맹주님.
아, 회의에 참석 안 해도 되는 사람이 이렇게 부러울 줄이야.
휴, 누님이 드디어 당문으로 돌아가셨다. 보통 NPC를 이렇게 말을 걸면 맨 처음에 나오는 한마디는 이 NPC 특유의 한마디잖아요. 근데 약간 스토리 진행하면서 만나는 NPC들은 이게 계속 달라지네요. 원래 다 똑같은데. 아니면은 몇 개를 이렇게 돌리거나. 근데 이거 읽는 재미가 있네요. 이게 지금 상황에 딱 맞게 바뀌어가지고. <laughs> 여긴 어쩐 일이십니까? 누님은 대부인을 모셔다 드리러 당문으로 돌아갔고 나더러 여기서 널 기다리라고 하더군. 약간 얼굴이 핀 것 같아요. 수척해졌어. 아직 작별 인사도 못했는데. 신경 쓸 것 없어. 만남이 있으면 헤어짐도 있는 법이라잖아. 그건 그렇고 찾는다던 사람은 찾았나? 하지만 제가 알던 사람은 연따고는 없었습니다. <laughs> 찾는 사람이 공자우였나? 비슷합니다. 이상하단 말이지. 세상에 두 명의 공자우는 존재하진 않을 텐데. 이게 너무 이상하단 말이죠? 내가 공자우랑 연남비랑 같이 있는 걸 본 것 같은데? 지켜봅시다. 그게 무슨 뜻이죠? 생각해봐. 공자우는 심랑의 후손으로 검 한 자루로 청룡회를 위협하고 방용양을 해치웠다. 그리고 당문에 잠입해 명하수를 훔쳤고 당남과 함께 청룡회를 장악하고는 강호의 비바람을 일으켰어. 한편 연남비는 오래전부터 명성이 자자한 대엽이지만 그의 과거에 대해서는 알려진 바가 없어. 두 사람의 실력은 누구와 비교할 수도 없이 뛰어나지만 과거를 놓고 보면 동일 인물일 수는 없다는 거다. 그게 정확히 무슨 말입니까? 가면 뒤에 숨겨진 진실이 있다는 거다. 연남비가 공자우로 위장해 청룡회의 명령을 따르는 이유 말이다. <gasps> 그렇구나. 그럴 수 있죠. 위장은 할 수 있죠. 진짜 공자우는 사실 숨겨져 있는 거죠. 말 못할 사정이라도. 열 길 물속은 알아도 한 길 사람 속은 모른다고 하지 않나. 네가 너무 순진했던 탓이니 자책할 것 없어.
하지만 절 몇 번이나 구해줬는데 사람이 풀이나 바위가 아닌 이상 어찌 감정이 없을 수 있겠나. 이유가 어찌되었건 언젠가 진실이 드러나겠지. 이 일은 잠시 덮어두고 천천히 조사하는 게 좋겠다. 누님과 대부인이 떠나기 전에 너에게 줄 물건은 놓고 갔다고 하니 안에 들어가서 찾아봐. 난 술이나 한잔하러 가야겠다. 에휴. 예, 맹주님 그럼 또 뵙겠습니다. 먼저 갈 테니 물건 잘 챙기게. 예, 맹주님. 보중하십시오. 감사합니다. 맹주님 뿐이야. <laughs> 날 위로해주는 건. 당청룡이 선물을 남기고 가네. 앗! 뭐구? 뭐구다. 기관이 작동한다? 숨겨져 있대요. 뭐죠? 무엇이? 어? 쓸 수 있어요? 아, 이렇게? 쓸 수 있네요. 그렇군요. 자동으로 어떻게 되나? 아, 스토리 아이템이에요? 사용했으면 무제한입니다. 네. 오케이. 없어졌네요. 자, 다가오는 천에 90까지 올려야겠죠? 자, 청룡화강. 용거, 자, 그러면 온 김에 위에서 이용거 해결하고 가죠. 약간 버벅이네요. 올리니까, 그쵸? 대련 부맹주님, 제가 3인자 자리를 노려도 되겠습니까? 이 소저? 너 무례하게 부맹주님께 소저라니. 소저가 그렇게 막 무례한 말은 아닙니다만 우리 부맹주님이시기 때문에 온종일 엉터리 맹주를 찾으러 다니, 엉터리 맹주 찾으러 다니는 듯 하지만 사실은 대단한 실력을 지닌 수룡의 실질적인 1인자다. 실질적인 1인자. 맹주님! <laughs> 실질적인 1인자라니. 맹주를 뵈러 가야겠다. 같이 가시죠. 하. 용거는 오독 사람인가? 오독 저걸 배운 거 같죠? 양손에 저런 무기를 끼고 아우, 나는 저게 아프더라. 비도가 아프더라. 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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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천양 기술을 쓸 뻔했네. 네, 천양이 회피를 하면은, 오우, 왜 이렇게 세? <laughs> No!
오케이. 집중, 집중, 집중. 집중, 집중. 아유! 할 수 있어! 고백검을 보여줘! 그렇지! 휴. 자, 도전 성공!